과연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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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데, 야. 나름 이거 물주먹 아니야, 이거. 와.
물주먹인데?
아니야, 98, 뭐, 89, 뭐야, 너 스코어가 어떤 거야?
한 번 더.
8999야? 야, 9,000원 넘자, 야. 9,000원 넘자, 솔직히.
그래.
9,000원 넘자.
아, 내가 힘 안 줬어.
아, 인정, 인정, 인정.
제발 가볼게.
아까 야구했으니까, 아까. 와, 야, 이거 9,000 넘었다.
와!
9,000. 와, 9,000 넘었다.
오.
오.
운동사고?
9,040.
아, 힘드네.
돈이, 와, 이거, 아, 뭐야.
아니야, 이거 그냥 너 그냥 쳐도 돼, 형.
그냥 쳐도 될걸?
1,000원.
아니, 쳐야 돼, 쳐야 돼.
아, 원래 두 번밖에 안 해.
돈 넣어야 돼. 돈 넣어야 돼.
아, 500원에 한 번인가 보다. 500원에 한 번. <laughs> 근데 이게 도훈이 형, 이거는 또, 이거 하는 것도 처음 본다. 이건 많이 봤는데, 이 종목은 또 처음이야, 나 이건 또. 이것도 이 스텝이! 과연?
아니, 아니. 몸 풀게, 몸 풀게.
아, 몸풀기,
아, 처음 쳤잖아. 알았어, 알았어.
몸풀기.
인정, 인정.
아, 이런 느낌. 아, 이런 느낌.
인정, 인정, 인정합니다.
아, 성현한테 지면 안 된다고.
거의 물주먹, 확장이 이거 거의 지금! 발차기 안 돼. 아니, 이건, 어? 와! 박성현 승! 박성현 승!
몸이 덜 풀려, 몸이 덜 풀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런 느낌.
이렇게, 이렇게. 이런 느낌. 나 이걸로 한번.
이걸로,
아, 봉지가 들어가 있다. 안 되겠다. 아.
아.